뉴스 속으로 훅 파고드는 시간입니다. 훅뉴스. 오늘은 CBS 심층취재팀 김정훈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김 기자.
네.
오늘은 좀 어떤 이야기 속으로 훅 들어가 볼까요?
먼저 몇 해 전에 뜨거웠던 그 논쟁의 한복판을 다시 떠올려 보는 것으로 이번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들어보시죠.
가보죠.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확고한 국가관을 가지고 주도적 역할을 하기 위해서도 역사 교육을 정상화시키는 것은 당연한 과제이자 우리 세대의 사명입니다.
친일 독재 미화하는 국정교과서 폐기하라!
이게 생생합니다.
네.
국정교과서 논란 당시에 그때 음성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박근혜 전 대통령 음성하고 거기에 반대하는 또 집회에 음성하고.
시위대, 예.
이걸 왜 갑자기 꺼내셨습니까?
오늘 드릴 얘기가 이때 그 파문 이후에 새로 만들어질 새 역사 교과서에 대한 얘기거든요.
새 역사 교과서가 곧 나와요.
그렇습니다.
그것을 좀 짚어봐야 되는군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당시로 다시 한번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 당시 그 찬반 논란으로 말이죠.
네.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 역사 교과서 국정화, 그러니까 정부가 직접 단일한 역사 교과서를 만들겠다고 해서 그 찬반 논란이 뜨거웠죠.
예.
예. 교과서는 정부가 만드는 국정 교과서, 그리고 민간이 만드는 교과서를 정부가 인정하는 검정 교과서로 나뉩니다. 그런데 2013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중고생들이 배우는 검정 역사 교과서들이 좌편향돼 있다, 이런 주장들이 이게 터져나오기 시작했고요. 이른바 교학사 교과서 사태가 뒤따랐습니다.
교학사가 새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데 친일 역사관을 담았다 해가지고 논란이 일었던 거고 교과서 채택 반대 운동이 거세게 일었던 거죠.
맞습니다. 결국 어떤 학교도 이거를 채택하지 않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급기야 박근혜 정부가 아예 역사 교과서를 국정화하겠다, 이런 방침까지 세웠어요.
그렇죠.
하지만 박 전 대통령이 탄핵되면서 교과서 국정화 시도는 흐지부지 됐죠.
예, 예.
시간은 흘러서 이제 내년부터 쓰일 새 역사 교과서의 공개가 이제 임박을 했는데요. 취재한 결과 여러 가지 의미 있는 내용들이 담겨 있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국정교과서는 이제 아닌 거고.
이제 그 방침 완전히 폐기됐죠.
그렇죠. 이제 민간 그럼 출판사에서 쓰는 여러 권의 여러 종류의 역사 교과서란 얘기인데 그걸 좀 훑어보셨다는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훅뉴스에서 이거 처음 공개되는 거죠.
맞습니다. 저희가 처음 전해드린 얘기인데요. 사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민간 출판사들이 만든 한국사 교과서의 내용들입니다. 이게 세계사와는 달리 중고생들이 필수로 배워야 하는 그 교과목의 교과서인데요.
예, 예. 그렇죠.
고등학교 한국사의 경우에는 출판사 10곳이 검정을 신청했지만 최종적으로 8곳이 검정을 통과했습니다. 또 중학교의 경우에는 7곳 중에 6곳이 사실상 검정을 통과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8권, 6권, 총 14권이네요.
그 새로 나오는 교과서들이요.
중고등학교.
네.
그 우편향 논란 빚었던 교학사 같은 경우는 어때요?
아예 신청조차 안 했다고 합니다. 교학사는요, 이번에.
교과서 우편향 논란도 있었지만 이후에는 참고서에 노무현 전 대통령을 비하하는 그런 합성 사진을 실어서 파문을 일으키기도 했었거든요.
맞습니다.
교학사 측은 지난달 16일에 이에 대한 사과문을 올렸는데 그러면서 한국사 관련 교재 사업을 모두 중단하겠다 이렇게 밝혔어요.
예, 예.
그래서 탈락된 것은 이런 내용의 편향성보다도 완성도에서 아마 미흡한 평가를 받은 것으로 보이고요.
자, 그럼 검정을 통과한 그 교과서 14권의 교과서들 중에 주목할 만한 내용들 하나하나 좀 짚어보죠.
네, 첫 번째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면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을 비롯해서 촛불 집회의 역사적 의미를 평가했다는 점입니다. 새 교과서들이요.
예, 예.
대부분의 교과서가 이를 언급했는데 촛불을 든 광장 시민들이 직접 민주주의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냈다 이런 내용들을 담았어요. 새 교과서 집필에 참여한 한 일선 학교 역사 교사의 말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촛불이라고 하는 2000년대 이후에 시민들의 정치 참여의 어떤 상징성인데 시민들이 촛불을 들어 박근혜 정부가 탄핵되고 새로운 정부가 등장하게 되었다. 이렇게 그냥 간단히 언급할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곳은 그것을 조금 더 어떤 의미 부여를 하는 혹은 그 촛불의 역사를 2002년부터 시작된 그것을 좀 자세히 쓸 수 있는 교과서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요.
이게 지금 2002년 촛불이면은 뭐 그 미선 이호순이 그때 그 촛불인 거죠?
네, 바로 그때입니다. 예,
미군 장갑차에 치여 숨진 소녀들.
그렇죠. 예. 사실 이게 범국민적인 촛불 시위의 첫 등장이 그때였거든요.
예, 예.
이후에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반대 촛불 시위가 있었고요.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을 촉구하는 촛불 시위도 있었습니다. 사실 세계사적으로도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운 자발적 시민들이 대규모로 모여서 촛불을 들고 평화적 시위를 벌인 그 사례들이 이제 역사 교과서에 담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교과서에서는 그동안 쭉 외면해왔던 게 이 촛불 집회 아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것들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예.
비폭력 시민 저항 같은 형태로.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비폭력 시민 저항 또 직접 민주주의 상징과도 같은 촛불 시위의 역사가 이제 중고등학교 역사 교과서에 담기는 건데 이번이 처음이죠.
처음이에요.
네, 검정을 통과한 모든 교과서에 이런 내용들이 공통적으로 실릴 것 같은데요.
14권에 다.
네, 교과서 집필에 참여한 또 다른 역사학자는 개별 교과서들에서 내용에서는 큰 차이가 없을 거고요. 어떤 사진을 어떻게 배치했는지 또 분량은 어느 정도나 할애했는지 등 형식적인 면에서만 조금 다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네요.
모든 교과서에 다 들어간다는 얘기는 뭐 지침 같은 게 있었던 겁니까, 혹시?
사실 지침이라고 하면은 지난해 6월 발표된 초등학교 교육과정 그 개정안이 있었습니다. 역사 교과서를 제작할 때 어떤 내용을 담아야 한다는 일종의 가이드라인인데 아래와 같은 언급이 있었을 뿐이에요.
어떤 거예요?
4.19 혁명, 5.18 민주화운동, 6월 민주항쟁의 원인, 과정, 결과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민주주의의 발전 과정을 파악하도록 한다.
그러니까 6월 항쟁까지는 지침에 언급이 된 거고 꽁꽁 넣어야 된다는 걸.
네. 예.
나머지 그 뒤에 이제 일어났던 촛불 집회 뭐 이런 비폭력 저항 운동은 각 교과서들이 알아서 담은 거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또 새로 바뀔 역사 교과서 주목해야 할 두 번째 포인트도 있는데요. 바로 일제 식민지 시기에 대한 서술입니다.
요 부분에 주목이 돼요.
네.
요거는 어떻게들 평가했는가?
네. 그러니까 뭐 최근에 반일 종족주의 같은 친일 역사관을 담은 책들 베스트셀러 오르기도 했죠. 아직 우리 사회 그 정도로 식민 지배에 대한 역사적 평가 정리되지 않고 있다는 말입니다.
완벽 정리되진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이제 다른 소리가 나오니까.
그렇습니다. 네네.
예, 예. 어떻게 썼어요?
새로 나오는 역사 교과서에서는요, 제국주의 일본의 침략이 어떤 면에서는 좀 도움이 되기도 했다는 이른바 식민지 근대화론이 싹 빠집니다.
싹 빠집니까?
네, 완전히 빠지고요. 또 한 발 더 나아가서 그러한 식민지 근대화론이 왜 문제인지를 비판적으로 따져 묻는 그런 좀 적극적인 내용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역사 교과서 집필자의 말로 다시 들어보시죠.
예.
이 식민지 근대화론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자료로서 제시한다든가 혹은 탐구 활동으로서 토론해보도록 제시한다든가, 그러니까 식민지 근대화론의 주장, 그다음에 이 식민지 근대화론을 비판하는 주장을 아마 함께 실어서 보통은 토론하거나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제시할 거예요. 어느 입장이 보다 역사적 사실에 부합하는가.
예, 식민지 근대화로. 그러니까 일본 덕분에, 일제강점기 덕분에 우리가 잘 살게 된 거야 라는 이런 주장이 엄연히 나오는 현실에서 이걸 교과서에 실어가지고 토론하게끔 만든다?
네. 네, 그것도 자율적인 토론을 통해서 정말 정답이 뭐냐, 정말 옳은 시각이 무엇이냐를 학생들 스스로 깨닫게 해주겠다는 것이죠.
그렇군요. 그렇군요. 세 번째는 뭔가요?
세 번째 포인트가 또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이념과 정통성 논란, 적어도 이번 교과서 안에서는 마침표를 찍을 것으로 보입니다. 뭐 자유민주주의냐 민주주의냐 하는 표현의 문제도 있었는데 교육과정 개정안의 지침대로 이번에 민주주의라는 표현으로 통일을 하기로 한 거고요. 다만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는 표현도 쓸 수는 있게 됐습니다.
예.
또 건국절 논란에서 비롯된 문제인데 1948년 8월 15일을 대한민국이 아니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날로 정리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요. 또 독립운동의 역사를 존중하겠다는 취지죠.
그래요. 그동안 이제 왜곡됐던 역사를 교과서에서부터 좀 바로 잡아자 보겠다는 취지를 알겠는데 이게 조금 논란이 예상되는 건 그 마지막 자유민주주의, 민주주의.
네.
요거는 사회적인 어떤 논란도 좀 예상이 되는데요.
그때 이미 한 차례 많은 파문이 있었어요. 앞서 교육부의 의견 수렴 과정에서도 자유민주주의를 민주주의로 돌리자 이런 방안에 대해서 비판을 반대 여론 또 쇄도하기도 했거든요.
예, 예. 아하.
특정 집단을 중심으로요.
예, 예.
이제 곧 공개될 교과서는 식민지 근대화론을 걷어내고 또 박 전 대통령의 탄핵 그 의미까지 부여하면서 아마 다시 반발 여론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박근혜 정부 때 국정교과서 집필진으로 참여했던 유호열 고려대 북한학과 교수의 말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어쨌든 현대사가 학생들에게 중요한 이슈긴 하지만 역사라고 하는 거는 현재 진행형인 것 자체를 다루는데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 확정된 사실을 가지고 기술을 하는 것이 또 교과서의 취지에 맞고.
그런 입장에서 지금 촛불 집회라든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한 부분은.
예, 예. 탄핵은 더군다나 지금 아직 끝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런 상황 자체를 역사라고 하는 틀 속에서 다루기에는 너무 성급하지 않나. 어떤 입장이라도.
네, 그러니까 대통령 탄핵에 대한 평가는 아직은 평가하기는 좀 이르다.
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담지 않았다. 그런 설명이군요.
담지 말아야 된다.
말아야 한다.
신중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시고요. 반면에 촛불 시민에 의한 탄핵 또 새로운 정부의 등장이 객관적인 사실인 만큼 이를 역사 교과서에 담는데 이제 주저할 이유가 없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팩트니까.
그렇습니다. 적극적인 주장이죠.
예, 예.
이것은 박태균 서울대 국제대학원 교수의 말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객관적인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역사책 할 때도 보통 그 이전 정권까지는 하잖아요. 그러니까 박근혜 정권까지는 뭐 저는 들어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촛불과 평화로운 시위의 양태가 나타났고 그게 이제 2002년 대통령 선거, 그다음에 2016년, 17년에 정권 교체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라고만 서술한다 그러면 그건 뭐 역사책에 서술한다 그래서 그게 무슨 뭐 문제가 뭐가 되겠어요.
어쨌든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역사 교과서가 구체적인 내용을 곧 드러내게 될 텐데, 이걸로 끝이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최종 검정 결과의 발표는 이제 곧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나면은 이달 27일에 새로운 역사 교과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학교 6종, 고등학교 8종이 일반에 이제 전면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에는 각 학교별로 그 교사 또 그 학생과 학부모들이 모여서 어떤 교과서를 쓸지 결정하게 되는데요.
예, 예.
교육부 관계자의 설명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발표가 되면 이제 학교마다 이게 전달이 되어서 공문이 가고 전시본이 학교로 가게 되면 그 교과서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각자 학교에 적합한 교과서들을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내년 2020년도 입학하는 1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교과서가 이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최종적으로 어떤 교과서를 채택할지는 학교들이 정하게 되는 거고, 14종이 쏟아져 나오는 거니까 또 이 14종을 두고 크고 작은 논쟁들, 토론들이 일어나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제는 상식으로 받아들일 역사적 사실, 또 아직은 더 토론해 볼 만한 역사적 쟁점들이 이번에 새로운 역사 교과서의 등장으로 가려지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아직 공개 안 된 14종의 역사 교과서. 이게 국정화 논란 이후에 처음 있는 거기 때문에 내용들이 궁금했는데 오늘 굵직굵직한 부분들 김정훈 기자가 먼저 짚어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1212, 우물정 1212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